편의점 음식 에이에스엠알. 첫 번째는 제가 보는 팝콘. 맛있는 냄새. 맛은 커피 맛 팝콘. 라면, 치즈맛 라면. 음. 국물도 한 입. 음, 냄새는 굉장히 치즈향이 가득합니다. 세 번째는 이 음식. 음. 맛은 매운데 굉장히 적당히 매워요. 바나나맛 꼬북칩.
바닐라.
음. 어상 마시멜로. 음, 아니 초코가 들어있는데 맛있어요. 음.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